오늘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의 제목으로 어, 말씀을 나눌 텐데요. 우리가 지금 마태복음을 보고 있습니다. 두 번의 엄청난 기적 사건들을 보, 보았죠. 뭐와 뭐죠? 오병이어 사건과 칠병이어 사건이 있었어요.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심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메시아 되심을 우리는 확인하였습니다. 많은 이들이 직접 체험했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체험했기 때문에 각처로 소문이 퍼져나갔을 거예요. 정말? 정말 소문이 막 퍼져나갔을 겁니다. 그리고 재미난 건 이 오병이어와 칠병이어 사건 사이에 어떤 사건 하나가 쏙 들어왔는데 그 사건이 뭔지 기억하세요? 이 오병이어와 칠병이어 사건에 성경은 어떤 이야기를 딱 삽입해 두었습니다. 뭐였죠? 예, 가나안 여인의 믿음에 대한 이야기였죠. 귀신 들린 딸을 고쳐달라고 그랬더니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 보냄받았다. 자녀에게 떡을 줘야지 개들에게 떡을 줄 수가 있냐. 그랬더니 예, 옳습니다 주님. 그러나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개는 먹지 않습니까? 그러자 내 믿음이 크도다. 예, 주님 일부러 거절하신 게 아니죠. 그래서 이 놀라운 사건을 그 사이에 딱 두시면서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누구라도 누구라도 이방인이 되었던, 형편없는 자가 되었던, 가난한 자가 되었던, 부한 자가 되었던 누구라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바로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날 수 있고 영생을 누릴 수 있다는 걸 그 사이에 두심으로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엄청난 기적과 이런 이야기들이 각처로 퍼져나가고 있는 이때에도 예수님을 반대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누구냐면 일 절에 보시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를 찾아와 표적을 보여달라며 시험을 합니다. 여기 이제 시험이란 단어는 덫에 걸리게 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덫에 걸리게 하려고 지금 표적을 보여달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표적을 보여주십시오는 은혜를 갈구하는 행위가 아니라 예수님을 덫에 걸려 넘어지게 하려는 그들의 계략입니다. 어, 그들이 예수님을 덫에 걸려 넘어지게 하려는 걸 뭘 보면 알 수 있냐면 여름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이름하여 어, 바사, 확 바사 버려야 됩니다. 이 사람들은요 바사예요. 기억하세요. 바사, 확 바사해야 되는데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같이 왔습니다. 이 둘이 어떤 자들이냐면 비유를 든다면 개와 고양이 같은 사람들이에요. 개와 고양이는 잘 어울립니까?
같이 안 어울리잖아요. 예. 그런 존재들이에요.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서양인들이 볼 때 한국인, 일본인 같은 동양인이니까 되게 닮았고 친밀하겠다 싶지만 한국인과 일본인은 약간 상종하지 않는 무리 아닙니까? 그죠? 유난히 참 싫어해요. 앙숙이잖아요. 딱 그런 느낌이에요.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비슷한 색깔인데 완전히 어, 달라요. 서로 이 앙숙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메시아가 오면 로마를 물리치고 새 나라를, 새 왕국을 세워서 이제 어, 의인들에게 부활을 줄 것이라고 믿었던 자들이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부활, 뭐 영생, 천사 이런 것들을 이제 믿었던 그룹이고요. 이 사두개인들은 대부분이 종교 사회의 기득권층들입니다. 그래서 제사를 독점한 사람들이 이들이고요. 이 제사장 사독의 후예라고 자기들은 말하거든요. 사두개인이, 이 사두개파라고 하는 그룹이 다윗 시대에 있었던 그 사독의 후예라고 자기들이 생각하고, 제사장은 또 세습직이기 때문에 이런 제사의 직분들을 그들이 다 쥐고 있었고, 그 다음에 산헤드린 공회, 오늘날로 하면 국회 같은 곳입니다. 어, 재판권도 갖고 있었고 어떤 종교에 대한 그런 영향력도 상당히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인데, 이 산헤드린의 대부, 대다수가 사두개파일 만큼 어, 종교 사회적으로 어, 이 기득권층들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로마가 어, 이 통치를 쉽게 하려고 누구랑 손을 주로 잡았냐면 이 사두개인들하고 손을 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친로마 성향이었고요. 아까 바리새파는 반로마 세력이었죠. 로마를 메시아가 물리치고 새 나라를 세우기를 기대했던 자들인데, 이들은 로마와 손을 잡고 이 나라를 잘 다스리기를 꿈꿨던 자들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현실주의자들이에요. 납세 문제에 대해서 긍정적이었고요. 그리고 부활 등을 믿지 않았습니다. 새 시대가 올 걸 믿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가 너무 좋은데 <laughs> 자기들이 다 누리고 있는데 새 시대를 꿈꿀 일이 없죠. 그러니까 새 시대도 믿지 않았고 부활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늘 이런 중요한 교리에 대해서 이 각을 세웠던 자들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입니다. 근데 지금, 지금 둘이 같이 온 거예요. 같이 와서 어, 당신 표적을 좀 보여줘 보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 될 수 없는 그들이 하나가 되었다는 건 예수님이라고 하는 공공의 적이 나타났기 때문인 거죠. 백성들로부터 자신들의 그런 기득권, 특권 그 영역들을 앗아가는 예수님이 싫었던 거죠. 같이 와서 예수님을 이제 공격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으로 하나가 돼야지 복음이 아닌 것들로 하나 되어서는 절대 안 돼요. 누군가를 죽이는 일, 누군가를 미워하는 일, 누군가를 넘어뜨리게 하는 일로 하나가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이것은 전혀 복음적이지도 않고 이건 사탄적인 거예요. 마귀적인 겁니다. 이런 걸로는 하나 되어서는 안 돼요. 근데 이들은 딱 이제 하나가 된 거예요. 예수님을 대적하는 마음으로 나왔으니 대화가 될 리가 없죠.
예, 주님은 딱 아시고 답을 주십니다. 너희가 하늘이 흐리면 날이 굳겠다고 쉽게 분별하는데 어찌 이 시대의 표적은 분별하지 못하느냐, 이런 얘기를 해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상청에서 날씨를 발표하면요, 잘 보시면 기상청에서 날씨를 장담하면서 발표하지 않고요, 퍼센테이지로 발표합니다. 내일 강수 확률은 뭐 육십 퍼센트, 강수 확률은 뭐 구십 퍼센트 이렇게 하죠. 구십 퍼센트라고 발표했는데 비가 안 오면 어떻게 돼요? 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겁니다. 예, 앞으로 일어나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예측만 하는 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상청이 발표하면 저희가 거의 사실로 받아들이죠. 오늘 비 온대 믿어요. 의심치 않고. 그죠? 예, 그리고 날씨 보니까 아, 오늘 비 올 것 같네. 정말 기상청에서도 비 온다 했어. 오늘 우산 가져가라. 아직 비가 안 와도 우산 갖고 가죠. 하늘의 날씨를 보고 시대를 우리는 분간하죠. 분별하죠. 그런데 예수님이 당시에 병자들, 수많은 병자들 고침 받았죠. 귀신들이 떠나갔죠. 오병이어와 칠병이어의 사건들이 벌어졌죠. 거기에 따른 수많은 증인들이 있었죠. 예, 이런 엄청난 사건들과 표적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와서 뭐라고 해요? 예, 표적을 보여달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말하는 거예요. 너희는 어찌 분별하지를 못하느냐. 이 분별하다 말이 뭐냐면 지나치게 의심하다 말이거든요. 어찌 너희들은 지나치게 의심하고 있느냐. 안 믿으려고 작정한 사람은요, 아무리 설명해도요, 아무리 증거를 갖다 대도 안 믿습니다. 안 믿으려고 작정했으니까요. 그러니까 없는 얘기도 막 만들고요, 음모론이 막 피어나요. 이런 거야. 분명히 이럴 거야. 분명히 이럴 거야. 자기, 자기 피셜, 요즘 젊은이들 말로 자기 피셜이 뇌 피셜이죠. 자기 생각에 막 이야기들을 만들어서 내가 보니까 분명히 그래. 그 사람은 어떻게든 안 믿으려는 사람은요, 막 없는 얘기 만들어냅니다. 나중에 보면 뭐 황당한 얘기가 되어 있죠. 근데 그러기에는 너무나 많은 증인들이 이미 있었고요, 너무나 많은 사건들이 있었기 때문에 표적을 보여달라고 하는 말은 나는 안 믿으려고 작정했다는 말인 겁니다. 그러므로 너희에게 보여줄 표적이라고는 요나의 표적밖에 없구나. 이것도 말씀하세요. 이미 요나의 표적은 앞서서 이미 살펴봤었죠. 요나의 사건은 뭡니까? 풍랑이는 바다에서 모두가 죽게 생겼을 때 요나가 자기 몸을 바다에 던지죠. 그리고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삼 일을 보내게 되는데요. 이 표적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마치 침몰해가고 있는 배와 같은 이 죄악된 세상에서 당신의 몸을 십자가에 던지시고 그리고 삼 일간 죽음의 고통 가운데 놓이게 되는 바로 이 사건, 이 십자가의 사건이야말로 강력한 표적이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결국 오병이어 칠병이어도 다 뭘 가리키고 있는 거냐면 주님의 이 십자가 사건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에요. 십자가에 달려 자기 몸을 찢으시는, 떡을 떼어 주셨던 것처럼 떡을 나누다 쪼개다 그런 단어라고 그랬죠. 나누고 쪼개고 갈기갈기 찢듯이 당신의 몸을 찢어서 백성들에게 먹여주셨던 것처럼 십자가 위에 자기 몸을 찢으시는 그 사건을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의 핵심은 십자가예요. 교회 꼭대기에 다 뭐를 달아두고 있죠? 십자가를 달아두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십자가가 표적이기 때문이에요. 십자가가 믿어지지 않는 것은 심각합니다. 이 십자가의 진리를 깨달을 수만 있다면 정말 그것이 큰 은혜이고 기적이에요. 그러나 모두가 이 진리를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게 함정이죠. 자, 좀 더 말씀을 따라가 볼 텐데요. 예수님과 제자들은 그들을 떠나서 건너편으로 가게 됩니다. 제자들이 근데 떡을 챙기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오병이어 때도 그렇고 칠병이어 때도 그렇고 이제 떡을 계속 이제 경험했기 때문에 뭐 남은 떡들을 뭐 챙기려고 했었나 보죠. 근데 못 챙긴 거예요. 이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교훈을 하나 하시는데 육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렇게 교훈합니다. 이 바사, 이 바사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 누룩이 뭐냐면 빵을 부풀게 하는 효모잖아요. 그러니까 누룩을 주의하라 말을 들었을 때 제자들은 아이고 떡 얘기하시나 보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떡 얘기하시는 게 아니죠. 여기서 이 누룩을 얘기하신 건 뭐냐면 어, 부정적인 의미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유월절을 지키게 되면 유월절을 지키는 의미는 뭐냐면 출애굽할 때 죽음의 신이 문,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곳은 넘어가잖아요. 죽음의 신이. 그리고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지켰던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구원받은 백성들이 지키는 절기예요. 그리고 나서 일주일간 뭐가 이어지냐면 무교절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유월절과 무교절은 같은 개념이에요. 그날 저녁, 유월절 저녁, 어, 유월절을 지키면 그 다음 날부터 일주일간은 무교절을 지키게 돼 있어요. 무교절은 뭐냐면 무교병을 만들어서 쓴나물과 같이 먹는, 한 주간 먹으면서 지내는 겁니다. 그게 뭘 의미하냐면 이 무교병이 뭐냐면 그 발효되지 않은, 그러니까 누룩이 없는 떡이에요. 빵, 서양이니까 빵이라고 하는 게 좀 더 맞겠죠. 이 성경의 번역대로하면 누룩이 없는 떡, 그걸 먹는 거예요. 일종의 뭐 공갈빵 같은 겁니다. 이게 맛없죠? 그냥 딱딱하게 밋밋한, 그걸 일주일간 먹으면서 생활을 하는데 이게 뭘 상징하냐면 누룩은 죄를 상징합니다. 죄를 상징하고 부풀게 한다는 의미에서 죄의 영향력들을 상징해요. 근데 유월절을 지킨 구원받은 백성들은 이제 어떻게 사냐면 거룩한 삶을 산다는 걸 상징하는 거예요. 누룩, 죄가 없는 삶, 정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간다. 그것들을 기념하고 그것들을 결단하며 한 주를 사는 거예요. 그런 의미입니다. 누룩은 죄를 상징하는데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지금 교훈하고 있는 거죠.
근데 우둔했던 제자들이 이걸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듣고 아이고 떡 얘기하시나 보다. 아우 떡을 빠뜨렸는데 하, 어떻게 어떻게 그러고 있는 거죠. 그때 책망하세요. 뭐라고 책망하냐? 팔 절. 우리 팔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뭐라고 책망하시냐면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렇게 책망해요. 요즘 계속 주시는 메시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마태복음 묵상하고 있는데 우리 교회에 주시는 어, 메시지가 아닌가 싶어요. 우리의 믿음을 자꾸 체크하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코로나가 점점 흉흉할수록, 주변 전국이 시끄럽고 요란할수록, 또 대선이라 아주 또 난리가 아닙니다. 요즘 그죠? 예, 난리가 아니에요. 막 여러모로 정신이 없는 이때에 우리에게 묻고 계신 듯해요. 너희들의 믿음은 어디 있느냐. 우리의 믿음이 큰 믿음인지 작은 믿음인지 묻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자들을 책망하시는데 그걸 깨닫지 못한 문제를 무슨 문제라고 말씀하시냐면 머리가 나쁜 문제, 잘 이해 못한 문제가 아니고 믿음의 문제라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이유는 믿음의 문제다. 그리고 주님이 풀어주세요. 빈들과 광야에서 오병이어로 칠병이어로 떡을 먹게 하셨던 그 사건이 떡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지 않느냐 이 얘기를 하세요. 그러니 지금 너희들이 떡이 없다는 걸로 내가 책망할 리가 있느냐? 오병이어 칠병이어가 떡을 먹는 얘기 아니잖아요. 배고플 때 떡 먹은 얘기가 아니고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 되신다는 걸 가르쳐 주신 사건이잖아요. 그죠? 주님이 생명의 떡이라는 사실을 경험한 거니까 지금은 떡이 있어야 됩니까? 주님이 있어야 됩니까? 주님만 있으시면 되잖아요. 그걸 경험한 거니까 떡 없어도 돼요. 주님만 있으면 되죠. 와, 우리 주님이 생명의 떡이니 주님이 여기 계시오니 내가 어디로 가오리까? 이제 그 고백만 있으면 되는데 지금 제자들은 뭘 걱정하냐면 떡이 없어 어떡하지? 이 걱정이에요. 아마도 제 생각엔 그 떡을 드렸을 때 오병이어 칠병이어가 일어났잖아요. 그러니까 또 떡이 있어야 주님이 또 기적을 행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주님이 기적을 행하시려면 떡이 있어야 되는데 그때도 다 제자들이 떡을 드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떡이 없음을 고민하고 있고 주님이 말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어떻게 떡 때문에 고민하고 있냐. 그 사건은 떡에 대한 얘기가 아니잖아. 나에 대한 얘기잖아. 내가 너희들의 생명에 떡 된다는 사건인데 왜 그걸 모르냐? 이 말하는 거예요. 어린 자녀가 가정이 아무리 어려워도 돈에 대해 걱정 안 하잖아요. 그죠? 근데 어느 날 어린 자녀가 그러는 거예요. 수연이라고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다섯 살짜리 어린애가 아빠 돈 없으면 아빠, 아빠 노릇 못 하잖아. <laughs> 이런 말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황당합니까? 네가 할 말은 아닌 것 같다. 예. 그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돈 없으면 아버지 역할 못 하시잖아요. 예, 그건 너희들이 할 걱정이 아닌 거죠. 주님만 계시면 돼요. 주님이 없는 떡도 만들 있게 하실 수 있고, 예, 다 빈들에서도 먹일 수 있는 분이세요. 주님만 계시면 되는데 이 제자들이 쓸데없는 걱정을 하고 있죠.
그렇게 떡에 관한 얘기를 내가 지금 하는 게 아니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그 누룩을 주의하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죄의 문제들을 난 얘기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자 제자들이 깨달아요. 아, 우리가 떡이 없는 걸 뭐라고 하신 게 아니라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누룩을 얘기한 거구나. 깨닫게 되었으니까 참 다행입니다. 그죠? 근데 깨달았는가 못 깨달았는가 그 차이는 뭐의 차이라고요? 예, 믿음의 차이예요. 믿음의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믿음의 문제예요. 제자들이 못 깨달았을 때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리고 그들이 주님의 설명을 듣고 깨닫게 되었다는 건 다시 믿음으로 그 말씀을 받은 겁니다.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왜 깨닫지 못한 겁니까? 믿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아니, 안 믿으려고 작정한 자들이잖아요. 믿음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안 믿으려고 작정한 자들이니까 깨달을 수가 없죠. 여러분, 그래서 믿음이 중요한 겁니다. 믿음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대조적으로 보이십니까? 오늘 두 그룹이 대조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 바사, 바사의 존재들과 또 하나는 제자들입니다. 믿음과 누룩이 깊은 연관이 있다는 걸 보게 돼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도 주님은 분명히 자세히 풀어주시거든요. 하늘을 보며 분별하듯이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준 이 표적들로 분별할 수 있지 않느냐, 이 말씀도 하셨고요. 심지어는 요나의 표적까지도 설명해 주세요. 십자가를 이제 곧, 아직은 당신은 십자가의 사건을 모르지만 이제 곧 십자가의 사건이 있게 될 것까지도 말씀해 주시지만 그들은 전혀 깨닫지 못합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저 예수를 죽여야겠다, 죽이기로 더 마음을 굳게 먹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악하고 음란한 세대, 이렇게 말해요. 다른 말로 하면 믿음이 없는 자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 아무리 주님 말씀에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주님을 대적하는 자들로 남고 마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을 의심하고 대적하는 그들의 그 태도가 누룩인 거예요. 믿음이 없는 상태. 믿음 없으면 그냥 믿음이 없는 게 아니고 믿음 없으면 죄입니다. 믿음이 없는 게 죄고요. 그게 오늘 그들이 가진 누룩이에요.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죄예요. 예. 저번에 말씀드렸죠. 로마서 십사 장. 예, 믿음 없, 믿음 없이 행하는 모든 것은 죄니라. 죄예요. 그게 누룩입니다. 이 누룩을 가지고 있는 한 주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 그들은 구원받은 백성일 수 없는 거죠. 그러므로 제자들에게 가르친 겁니다. 그들의 그 누룩을 너희들도 주의해야 된다. 반대로 제자들은 좀 작은 믿음 때문에 헤매긴 했지만 결국은 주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죠. 믿음으로 깨달은 겁니다. 두 그룹의 차이점이 뭐냐면 물론 믿음이죠. 믿음입니다만 그들의 자세와 태도입니다. 둘 다 예수님께 질문하며 나왔어요. 그러나 한 그룹은 깨달았고 한 그룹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에 가면 어, 바리새인이면서 산헤드린 공회원이었던 니고데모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는 또 바리새인이었어요. 율법에 아주 해박한 산헤드린 공회원이었던 니고데모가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가요. 그리고 예수님께 뭐라고 얘기하냐면, 당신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그런 기적을 행할 수 없다라는 걸 나는 뭐 믿습니다라는 고백이죠. 나름 신앙 고백한 거예요. 나름. 그러나 온전한 믿음은 아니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밤중에 찾아가잖아요. 그 말은 여전히 자신이 가진 것들, 산헤드린 공회원으로서, 바리새인으로서, 왜냐하면 당시 예수님은 약간 이단처럼 취급받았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은 늘 예수님 못마땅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친 예수님 성향을 보이면 바리새인들로부터 출교를 당하거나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밤중에 몰래 간 거예요. 그 말은 아직 그의 믿음이 온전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가서 신앙 고백을 하긴 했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당신은. 신앙 고백을 하긴 했는데 온전한 믿음은 아니었어요. 사람들에게 드러내고 싶진 않은 상태 정도였죠. 그래도 나름 이제 찾아갔는데 주님이 그에게 가르치십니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다. 이런 얘기를 하세요. 그랬더니 깨닫지 못하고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합니다. 어떻게 늙었는데 다시 모태에 들어가 태어날 수 있단 말입니까? 이렇게 말해요. 생뚱맞죠. 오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그리고 제자들처럼 니고데모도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후에 주님이 자세히 설명을 쭉 해주세요. 그러다 나온 유명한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쭉 자세히 풀어주세요. 복음을 완전히 전하신 거죠. 그리고 그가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는 안 나옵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서 그걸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후의 기록을 보면 요한복음 칠 장에도 가보면 바리새인들이 막 공격할 때 그가 나서서 예수님을 변호합니다. 야, 우리 율법에는 알기도 전에 쉽게 판단하는 그런 율법이냐? 그렇지 않지 않냐? 예수님을 변호해 주기도 하고요. 나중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다음에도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함께 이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려서 장사하거든요. 근데 이게 엄청난 일인 게 제자들은 다 도망갔어요. 왜 도망갔냐면 자기들이 죽을까 봐. 예수님의 제자라는 게 알려지면 죽을까 봐 도망갔는데 아리데, 아리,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시신을 직접 내려서 장사를 했다는 얘기는 뭘 말하냐면 공개적으로 내가 저 사람과 관계가 있다, 내가 그의 제자라는 걸 드러내는 행위예요. 진짜 제자들은 <laughs> 다 도망갔다니까요, 죽을까 봐. 근데 그들은 나서서 시신을 처리했다는 건 공개적으로 자기의 신앙을 고백한 겁니다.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그러니까 알 수 있죠. 니고데모는 나중에 결국 예수님을 믿은 자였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물론 제자들과 니고데모까지도 모두 다 처음부터 예수님 말씀을 다 알아들은 건 아닙니다. 이해하지 못했어요. 뚱딴지 같은 소리를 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전혀 달랐어요. 알기 원하고 배우기 원했고 깨닫기 원해서 찾아온 자들, 다시 말하면 믿음으로 반응한 자들은 주님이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진짜 참된 제자들이 다 되었죠. 그러나 덫을 놓으려 하고 비판하려 하고 지적하려고 찾아왔던 자들, 이, 이 바사버려야 될 이 자들, 누룩을 가지고 있던 이들은 전혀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대적하는 자들이 되고 말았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동일합니다. 진리가 다 이해되지 않고 하나님의 섭리가 다 깨달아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 삶에 펼쳐지는 많은 일들이 그래요. 지금도 그렇잖아요. 코로나에 어떤 뜻이 담겨 있는지 아직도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이것을 깨달아 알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라고요? 믿음이 필요해요. 믿음이요. 주님 안에서 알기 원하고 주님의 뜻을 깨닫기 원한다고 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요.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우리 안에 있는 누룩들을 제거해야 돼요. 불신앙적인 요소들을 계속 제거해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반응할 때 조금씩 조금씩 우리는 진리가 깨달아지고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 눈에 뭐를 쓰고 있느냐에 따라 세상이 다르게 보이는 것과 같은 이치죠. 우리가 써야 될 안경이 있다면 바사의 안경이 아니라 이 빠사버릴 <laughs> 안경들 말고 니고데모의 안경, 예, 니고데모 안경을 써야 돼요. 저는 이 니고데모의 안경, 이 신국원 교수님, 저희 총신의 신국원 교수님이라고 계시는데 지금 은퇴하셨는데 이분이 쓴 책에 보면 니고데모의 안경이라는 책이 있어요. 어떤 세계관, 가치관에 대한 이야기를 쓰신 약간 철학과 교수님이세요. 근데 니고데모의 안경이라는 책이 있는데 저는 이 제목이 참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어떤 안경들을 써야 하는가. 니고데모의 안경이 필요해요. 주님께 나아가서 알기 원하고 깨닫기 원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구할 때 진정한 제자가 되어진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주시는 말씀을 순전한 믿음으로 받아야 돼요. 순전한 믿음으로. 그럴 때 이전에는 깨닫지 못했던 하늘의 비밀들이 깨달아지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보여지고 놀라운 은혜가 부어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밤에도 여러분 더 사모하시길 바래요. 내게 그런 믿음을 주십시오. 내게 그런 눈을 주십시오. 내게 그런 귀를 주십시오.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걸 보게 하시고 사람들이 듣지 못하는 걸 듣게 하옵소서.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혹시라도 여전히 내 안에 강팍함으로 자리 잡고 있는 누룩과 같은 것이 있다면, 불신앙적인 요소가 있다면 빨리 이것들을 다 걷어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나라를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을 만나고 그분의 기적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